무엇보다도요, 회장님. 우리나라가 제일로 좋은 건요, 없이 사는 것들이 지들끼리 치고 받아준다는 겁니다. 지들끼리 멱살 잡고 죽어라 싸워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
무슨 일이에요, 이 시간에?
내가 뭐 좀 물어볼 게 있는데 정말로 돈이면 다 되는 거냐?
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아저씨, 나 사기꾼이에요. 사기꾼한테 무슨 그런 말.
그러니까 돈이면 다 되는 거냐고.
뭐야? 무슨 일 있어요, 아저씨?
후배가 많이 많이 다쳤어. 그리고 우리 박, 박상우 씨. 아니 이 돈으로 뭉개... 아니야. 아니 다 필요 없고. 정도야, 나 이 새끼들 다 밟아야겠다. 우리 일 한 번만 더 하자.
아, 공무원이랑 자꾸 엮이면 안 좋은데. 얼마짜린데요?
오백억.
야, 사이즈 클수록 위험한 거 몰라요? 진짜 겁도 없네, 진짜. 감당할 수 있겠어요?
감당해야지.
음. 근데 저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. 만약에요, 제가 하면요, 줄 수 있죠? 인건비. 십 퍼센트.
원하는 대로 다 해줄게.
또요?
어.
어, 할 거지?
그 일이 많아요, 요즘.
글쎄, 바빠서 시간이 될라나 모르겠네.
아유, 지금도 계속 미팅 중이야. 아, 바빠? 아, 분양가가 좀 센데.
아, 세봤자 얼마 세다고.
아니.
얼마나 부는데? 드러나 보자.
오백 개.
오백억?
십 퍼센트 나누기 오, 두당 십억. 아직도 바빠?
아, 정정 너무 사랑해.
아유, 바빠도 해야지 뭐.
뭐 나쁘지 않네.
<laughs> 그래요?
음, 공사가 크네. 되겠어?
되게 해야죠. 하실 거죠?
나 없으면 실타는 누가 채우냐? 다 거지잖아, 니들. 근데 뭐 하는 놈이냐? 오백억씩이나 세금을 밀리고 사는 놈이.
<laughs> 그런 계획이 있었으면 미리 말씀을 하셨어야지.
사람이 죽었고 시청 과장 한 명이 옷을 벗었습니다. 그렇게 웃으면서 미안하단 말로 때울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.
개 키워보신 적이 있었어요? 나는 한번 키워본 적이 있는데 제가 그놈을 육 년을 키웠어요. 순해서 아주 말도 잘 듣고. 그런데 한 칠 년쯤 됐을 땐가 밤늦게 준다고 내 손가락을 물더라고. 뭐 그냥 살짝 긁힌 정도라 그냥 뭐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회장님 생각은 다릅디다. 회장님이 나한테 그랬어요. 이 개는 이제부터 뭔가 불만이 있으면 니를 물 거다. 그러니까 더 크기 전에 죽여라. 제 밑에서 일하는 꼬마가 제 돈 육십억 원을 세금을 냈고
마진석, 이제부터 내 얘기 잘 들어. 지방세 오억 이천, 국세 오십이억 오천, 총 오십칠억 칠천만 원의 체납 세금을 완납하셨습니다.
시장님 새끼들은 우리 집을 쳤어. 내가 다시 한번 물어볼게. 세금을 거두러 온 거야? 쇼를 하러 온 거야?
일하러 왔습니다.
난 이게 왜 자꾸 개가 손가락을 무는 것 같이 느껴지지? 시장님도 동정심을 권리라고 착각하는 거예요, 설마? 너희들이 먹고 싸고 자고 입고 쓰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? 다 나 같은 사람이 너희들한테 동정심으로 베푼 거라고!
주제 파악 잘하고 사시는 것 같습니까?
지금 나랑 회장님을 무시하는 겁니까?
방 사장님을 무시하는 겁니다. 방 사장님이 최 회장님은 아니지 않습니까? 앞으로 저한테 얘기를 할 때는 협박이 아니라 부탁을 하십시오. 그러면 제가 방 사장님한테 도움받은 만큼 똑같이 보답해드리겠습니다.
일평생 부탁을 해본 적이 없어서 그건 잘 모르겠고 저는 그냥 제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. 육 년 전 그 일 말입니다.